엘앤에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는 조금 더 평가를 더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너무나 테슬라에 좀 종속되는 그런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반대로 말하면은 테슬라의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들이 에코프로비엠만큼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요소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들은 증명을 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교환사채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게 악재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꽤나 있으신 것 같은데,
네. 짠!
짠!
아, 진짜 오랜만에. 요즘 타방송사에서 아주 잘 나가고 있다고.
저도 실물을 되게 오랜만에 뵙는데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맞아.
잊을만 하면은 다시 나오는 접니다.
아, 말을 김진만, 이제 뭐라고 불러요, 그럼 사람들이?
그냥 팀장이라고 많이 부르고요.
김진만 팀장님, 지금 그 M방송사, 여의도에 있는 M방송사에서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친하니까 편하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시장에서 잘못 건들면 아주 폭탄급으로 원성을 받을 수 있는 2차전지 이야기를 솔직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네.
에코프로랑 에코프로그룹주 내가 맨날 사고 싶다고 엄청 징징댔잖아. <laughs> 도대체 뭐 때문에 걔네들이 이렇게 간 건지 그냥 그 전문가로 봤을 때 그럴 만한 가치만큼 올랐다요? 아니면 약간의 과열 양상이 좀 붙긴 했다. 어떻게 생각해요?
보통 매년 굉장히 독특한 종목들이 하나씩 나오는 것 같고요.
맞아요.
예전에 신풍제약 살까 말까 한참 고민했었잖아요.
샀었어.
네, 그래서 네.
<laughs> 사고 팔긴 했는데 약수익이었죠.
네.
예.
신풍제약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올해 유난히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많이 올라오는 경향이 있었는데, 근데 이전과는 좀 다르긴 합니다. 에코프로 그룹주들은 보여요. 공장도 계속 늘고 있고, 공급 계약도 계속 늘고 있고, 그 다음에 계속 이걸 보여주고 있어서 사실 과열인 건 맞아요. 그럼에도 시가총액을 증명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단순히 전기차가 잘 팔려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일단은 지금 시장에 돈이 되게 많아요. 불과 한 작년 말 혹은 이제 올해 초만 해도 이제 다 예금 적금 이제 한다고 막 난리 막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또 고세 해약돼서 또 주식시장으로 투입이 됐어요.
그때 뭐 금리가 4%, 많게는 6%까지 간다 그래서 예금 넣으시는 분들 많으셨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이 결국에 주변에 에코프로 이제 FOMO라고 많이 하는데, 남이 돈 버는 것을 결국 참지 못하고 추가적인 자금을 투입하거나 이제 예금 적금에서 해약을 해서, 즉 시장에는 여전히 돈이 많았기 때문에 많은 돈이 어디로 가느냐, 에코프로 그룹주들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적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물론 이들이 중간중간에 계속 보여줬어요. 영업이익률 계속 높아지죠. 매출 계속 올라가죠. 이제 영업이익도 계속 올라가죠. 거기에다가 공급 계약까지 계속 나와서 돈이 돈을 불렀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요소들도 있죠. 공매도들이 이제 뭐 어떻게 됐다 이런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즉 이들의 성장에 대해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물론 유지가 될 수도 있는데 지수가 밀렸을 때 이들이 버틸 수 있느냐 여부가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주도 현재 랠리 과열 영상이긴 하나 그래도 증명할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나 걱정하시지 마시고, 사실 요즘 또 많이 고점에서 많이 빠졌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예민하고 최근에 제가 다뤄서 듣고 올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렇긴 해요.
<laughs> 네, 들고 게 하나도 없는데 그럼에도 다뤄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열린 시각으로 이걸 지켜보셔야지만 그 안에서 치고 빠지기 혹은 이제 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 어디서 더 사는지 여부를 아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에 맞춰서 열린 마음으로 잘 이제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사실 이 2차전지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감성적인 부분도 건들 수 있고 우리의 투자 심리를 건들 수도 있지만 팩트 체크를 하는 입장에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간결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단기간에 너무 급하게 올라서 과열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들이 실제로 찍어내는 돈이라던가 벌어들이는 것들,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면은 그만한 가치 있는 시총이긴 하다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면 특히나 에코프로 그룹주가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고 또 폐배터리라는 강점이 있어서 남들보다 더 많이 올랐던 거 아니에요?
네, 전기차 시장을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은 테슬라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어서 영업이익률이 되게 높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는 부분들은 영업이익률의 개선이 계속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즉 현재를 잘 유지하고 있는 포인트도 있는데 시간이 흘러 흘러서 예를 들어 2024년도, 2025년도가 됐었을 때 걱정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혹시나 전기차 시장이 과열이 돼서 전기차 가격들이 많이 하락을 하게 되고 이에 따라 배터리 가격도 하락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양극재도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우려 섞인 부분들이 있는 건 맞는데, 이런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다는 건 그 미래에도 당연히 영업이익률을 개선할 수 있거나 혹여나 시장이 조금 과열권에서 빠지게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증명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수직 계열화가 굉장히 플러스적인 요소들도 많고요. 사실 지금 주가가 많이 포함이 되어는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또 공장을 증설을 하고 공장을 증설하고 공장을 증설하면 사실상 꽁을 먹는 게 아니라 매출이나 영업이익을 먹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시총에서도 증명은 되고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에코프로의 경쟁자는 아니지만 선의의 경쟁자로 에코프로 그룹주가 있고 포스코 그룹주가 있고 그리고 코스모와 코스모 신소재는 좀 작긴 하지만 많이 올랐잖아요. 이들의 공통점을 보면 단순히 양극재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양극재, 음극재 둘 다 한다던가 혹은 폐배터리를 갖고 있다던가 리튬을 갖고 있다던가 여러 가지 모멘텀을 갖고 있는 애들이 훨씬 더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죠. 아무래도 지주사 개념으로 수직 계열화가 잘 되는 기업들이 2차 전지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고, 사실 예전부터 화학이나 중공업 했던 기업들이 기술이 살짝만 바꾸게 되면 바로 시장에 참여가 가능한 부분들이 많고, 사실 꽤나 오래 준비를 했습니다. 포스코 그룹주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제가 요번 주에 23년 1월 기사를 봤는데, 미국의 투자 이제 찰리 멍거가 포스코 홀딩스를 손절을 했다. 23년 1월에.
왜요?
결국에는 이전에 있었던 부분들이 평가를 못 받으니까 9년을 버텼어요.
뛰다가
9년을. 찰리 멍거가 9년을 보유하고 손절을 했는데 신고가를 갔죠. 52주 신고가를 가게 됐는데, 수직 계열화가 한국에서 굉장히 잘 된 기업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 포스코홀딩스도 요즘에 또 주가가 이제 미친 듯이 오르잖아요. 막 저는 2차전지 주제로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더 올라가려면은 포스코 그룹주들이 더 올라가야 돼요.
맞아요.
요즘 이제 키 맞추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너가 좋으면은 나도 좋을 거고, 내가 올라가야지 너도 올라갈 거야. 이런 부분들이 포인트로 많이 접근이 되는데, 이게 또 하락장 때는 너가 떨어졌으니까 나도 떨어질 거야 이건데, 지금은 2차 전지가 으쌰으쌰하는 시장인데, 그럼 예를 들어 포스코 그룹주들이 올라가게 되면은 당연히 그만큼의 평가를 받고 있는 에코프로 그룹주도 같이 올라오고, 지금 사실 뭐 주가가 얼만큼 올랐냐 계산하는 것보다는 현재 갖고 있는 시가총액이 얼마로 계산이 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 보시면 제가 어제 계산을 해봤는데 16주 동안 한 주 빼고 15주 동안 양봉이 나왔어요. <laughs> 그만큼 이제 얼마만큼 올랐느냐가 계산이 되는 게 아니라 시가총액이 얼만큼 되고, 예를 들어 갖고 있는 보유 자산의 가치, 그 다음에 뭐 리튬 호수의 가치, 이런 것이 평가가 제대로 받게 되는 부분들이 오르는 게 전 나쁘진 않다고 봐요. 분명히 증명을 하고 있고, 이전에 있었던 뭐 바이오들 이런 상승보다는 훨씬 더 건전하게 올라가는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한국에 있는 여러 가지 그룹주들의 상승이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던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수급도 뭐 동반이 충분히 되고 있고, 상승도 분명히 이유가 있다 하면서 좋다라는 말씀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야기할 때 키 맞추기가 이루어져야 된다. 사실 지금 이 시장은 잘 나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얘가 가면 얘도 따라가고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한 예로 엘앤에프도 꼽았는데 오늘 엘앤에프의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어요. 그 배경으로 교환사채 꼽으시는 분들도 있고 간밤에 테슬라 실적이 좀 영업이익이 좋지 않아서 그래서 엘앤에프가 같이 밀린다라고도 보시던데 탈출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엘앤에프?
네, 요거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오늘 엘앤에프가 빠진 이유는 테슬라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테슬라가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그 안에서 분명히 매출 가이던스는 잘 나왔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이 가격을 하락을 시키다 보니까 주당 순이익이 많이 떨어졌어요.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가이던스가 조금 하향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슬라 직납을 한다라는 그런 메리트가 테슬라가 가격 절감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차량 가격을 낮추면 분명히 공급받는 양극재의 가격도 낮춰서 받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공급자 우위의 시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테슬라의 가격들이 또 원상복구가 되면은 그만큼 지금 저점 매수가 충분히 가능한 부분들도 있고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는 조금 더 평가를 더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너무나 테슬라에 좀 종속되는 그런 주가를 보여주고 있어서 반대로 말하면은 테슬라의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들이 에코프로 비엠만큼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요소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들은 증명을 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교환사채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게 악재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꽤나 있으신 것 같은데 최근에 전환사채 나와가지고 이제 주가 하락 많이 하잖아요.
네.
교환사채라고 하는 거는 기존에 있던 전환사채를 전환을 해서 이제 다른 투자자들한테 매각을 하는 건데 이 매각 가격이 중요합니다. 근데 주당 43만 원이에요. 오늘 종가 기준에서 엘앤에프의 주가 30만 원 중반대인데 이렇게 되면은 해외 투자자들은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엘앤에프의 주가가 43만 원이 가야지 내가 이걸 보통주로 전환을 해서 팔 거야. 즉 이제 43만 원까지는 내가 올리던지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주가가 갈 것으로 생각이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교환사채에 대해서 절대 악재가 아니다. 그리고 오히려 엘앤에프 같은 경우 이 보유한 현금을 바탕으로 해서 증소를 할 수도 있고 분명히 이 돈을 필요로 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긍정적인 모멘텀을 오히려 빠졌을 때 이 방송이 월요일날 나가게 되면은 그때 주가가 30만 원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도 가능하고 이렇게 되면은 신규 매수할 찬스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사셔도 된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